일반인이 주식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가진 지금 이 질량에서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투자. 어. 내가 만일에 백만 원이 있다면 내가 투자를 하려면 삼십 퍼센트만 해야지. 아, 여기서 조금 넘어가면 이제부터 불안해집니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투자를 했다. 그러면 이제부터 잃을까 봐 불안해져요. 내가 불안한 만큼 사고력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인제에서는 판단력이 떨어져요. 이래서 다 잃을 때까지 갑니다. 갈 수밖에 없어. 왜? 인간의 사고력이 환경에 잡아먹히거든요. 이래서 잘못되는 거예요. 어. 일반인뿐만이 아니고 기업이 이렇게 주식에 투자를 해도 삼십 퍼센트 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 넘어가면 안 돼요. 만일에 삼십 퍼센트 해가지고 우리가 잘못됐다 받아들이고 또 내 활동을 하면 그거는 요요가 일어나요. 어, 저기 대자연의 법칙이에요. 그렇게 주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투자를 하면서 내가 편안하게 했는데 이게 만일에 잘못됐으면 잘못된 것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많은 공부를 했고, 어, 이런 거를 알게 됐고 그것만 해도 공부한 것만 해도 삼십 퍼센트의 값이 됩니다. 음, 그렇게 받아들이고 나니까 어, 조금만 시간 지나니까 다시 어떤 일들이 내한테 환경이 와가지고 삼십 퍼센트 잃어버린 게 싹 들어옵니다. 이래가 요요시켜줘요. 왜? 너희들은 어차피 하늘이 공부를 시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걸 공부로 소화를 한다면 요요를 해갖고 다시 줍니다. 어, 요렇게 주지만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해놔놓고 나중에 이게 좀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막 달리기 시작을 하죠. 어, 그러면 이걸 안 받아들이고 내가 욕심으로 들어가면 네 거 있는 거 다 뺐습니다. 새로 공부하라고. 요요 안 나요? 절대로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자연의 운행의 법칙을 우리가 알아야 돼, 이제. 그게 지식인이에요.